안녕하세요, 여러분. 드코티비입니다. 오늘은 부산 동래에서 진짜 핫한 신상 밀면 맛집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진주육전밀면 본점이에요. 요즘 지칠 때마다 시원한 밀면 한 그릇이 진짜 땡기잖아요. 이곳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입소문이 엄청나서 주말엔 웨이팅 기본인 곳이 됐어요. 제가 직접 다녀와서 생생하게 알려드릴게요. 위치부터 말씀드리자면 부산 동래구 온천동 충렬대로 백팔 번길 사 일 층에 있어요. 지하철로는 동래역과 미남역 거의 중간쯤, 큰 도로변에 있어서 찾기 정말 쉬워요. 큰 간판 보고 바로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매장 들어가자마자 느낌이 확 달라요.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에 입구 쪽에는 주방이 훤히 보여요. 특히 여기서 자가제면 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신선함이 팍팍 느껴지더라고요. 면 뽑는 기계 돌아가는 거 보니까 입맛이 확 돋아요. 이번에 먹어본 메뉴는요. 육전 물밀면 구천 원, 육전 물비빔밀면 구천 원, 육전 비빔밀면 구천 원, 그리고 모든 만두 오천구백 원, 왕만두 두 개, 고기만두 두 개, 갈비만두 두 개, 김치만두 두 개 들어있는 거예요. 음료는 콜라 오백 밀리리터 하나 천오백 원 추가했어요. 자, 이제 본격 맛 리뷰 시작합니다. 먼저 육전 물밀면. 이 한방 육수가 진짜 미쳤어요. 잡내 하나 없이 깔끔하면서도 엄청 깊은 감칠맛. 소고기 육전은 두툼하게 썰려서 올라가 있는데 육전 자체가 부드럽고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국물에 푹 찍어 먹으면 와, 이건 진짜 중독성 있어요. 면발은 자가제면이라 쫄깃쫄깃 탱글탱글. 씹을수록 고소함이 올라와요. 시원한 육수에 매콤한 고추장 살짝 섞어 먹으니 입맛 저격 제대로였습니다. 다음은 육전 물비빔밀면과 육전 비빔밀면. 둘 다 육수가 진해서 비빔 양념도 전혀 느끼하지 않고 깔끔하게 잘 어우러져요. 특히 비빔밀면은 고추장 양념이 매콤달콤하면서 끝맛이 개운해서 자꾸만 손이 가더라고요. 육전 한 점 올려서 비벼 먹으면 고기 육즙, 양념 쫄깃 면발의 완벽한 조합. 이 맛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들어요. 사이드로 시킨 모든 만두도 대박이었어요. 여덟 개에 오천구백 원이면 가격 너무 착하죠. 왕만두는 크고 속 꽉 차있고 갈비만두는 진짜 갈비향이 솔솔 나서 색다른 맛이었어요. 김치만두는 아삭하고 시원해서 밀면이랑 찰떡궁합. 총평하자면 오픈 초기부터 이렇게 인기 폭발하는 이유가 딱 보여요. 한방 육수의 깊은 맛, 통통한 소고기 육전, 쫄깃한 자가제면 면발, 그리고 건강한 재료 사용까지. 부산 밀면 중에서도 확실히 차별화된 맛집이에요. 부산 밀면 맛집, 동래밀면 맛집 찾고 계신 분들, 진주육전밀면 본점 진심으로 강력 추천드려요. 동래 온천동 근처 오시면 꼭 들러보세요. 저는 다음에 가면 육전 더블 토핑으로 도전해보려고요. 여러분도 가보시면 후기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드코티비였습니다. 안녕.